자, 오늘도 또 시작을 해봅시다. 오늘 제목은 2차 방정식 2예요. 그러니까 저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2차 방정식 2를 했었어. 맞지? 2차 방정식 1에서는 뭐냐면 결론은 인수분해였단 말이야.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방정식을 푸는 내용. 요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근의 공식하고 완전제곱식 이용해서 방정식을 푸는 내용을 한번 해봅시다. 물론 뭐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도 나올 수가 있고요. 알았죠? 자, 1번부터 쭉 보기 전에 여러분들 그 2차 방정식 관련된 내용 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 이론이 잡혀 있으면 여러분들이 그만큼 그냥 그대로 따라가면 돼. 자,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제목만 적어볼게요. 2차 방정식에서 여러분들이 풀이 방법이 첫 번째 뭐가 있었어?
인수분해.
그렇지. 인수분해라는 방법이 있고 완전 제곱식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마지막으로 근의 공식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다. 됐습니까? 있다가 문제가 아니라 사용할 수 있나? 이게 문제가 돼요. 두 번째, 근의 개수. 다시 한번 근의 뭐라고? 뭐 근이 두 개 있다, 중근이다, 없다. 뭐 쓰는 거야? 에이, 프린트 안 해요? 판별식 쓰는 거지? 자, 그러면서 서로 다른 두 실근. 입 벌려. 서로 다른 두 실근. 중근. 근이 존재하지 않는다. 여기다 실근까지 있는데 이런 것들은 다 그냥 무조건 판별식 쓰라고 우기고 있는 거예요. 됐습니까? 세 번째, 뭐가 있냐면은 근과 계수의 관계. 뭐 얘기하는 거야? 두 근의 합과 곱을 이용하는 거지. 맞아, 틀려? 그리고 이걸 이용해서 네 번째, 2차 방정식 작성. 2차 방정식을 만들자. 뭐가 있을 때? 근이 있을 때. 다시 뭐가 있을 때? 근이 두 개가 있다. 그럼 이거 갖다 우리는 근을 2차 방정식 만들 수 있다. 맞지? 불러봐. 시작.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 이렇게. 여기가 뭐야? 시작. 합는 0이다. 물론 여기에 들어가는 게 이제 켤레근 얘기가 들어가기는 해요. 됐습니까?
그리고 이 내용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내년에 똑같이 또 나와. 내년에. 어차피 지금 하면 내년에 편하다니까. 여러분들 그 고등학교 올라가서 애들 막 거의 막 시체처럼 죽어나가는 애들이 많은데 그런 거 생각할 필요 없이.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1번부터. 자, 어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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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laughs> 왜 이럴까? 이게 기계가 나를 안 좋아하나? 기계가 나를 안 좋아하나 봐. 그렇게 생각하지, 내도. 나도 그렇게 생각해. 나라도 싫어할 것 같아. 뭐? 진짜 왜 안 돼? 되는구나, 이제. 에이씨, 짜증나. 저번 시간 망했어. 자, 1번부터 볼게요. 자, 1번부터 보면은 여러분들이 뭐 1번은 별로 그렇게 문제가 어려운 게 없어요. 자, 2차 방정식이 이렇게 생겼어. 맞지? 제일 먼저 뭐부터 할 거야? 통분 약해. 원래 분수끼리 더하기 빼기 있으면 통분하는 게 맞아요. 맞죠? 근데 얘는 방정식이잖아. 다시 한번 뭐라고? 그러니까 뭘 할 거야? 6을 곱할 거야. 다시 6을 뭐해? 6을 곱하고 이제 뭐 해야 돼? 시작. 정리. 다시 뭐라고? 6을 곱하고 정리하겠죠. 자, 6 곱해봐. 시작. 2배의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3배의 x제곱 마이너스 2x다 라고 정리가 될 거예요. 맞습니까? 자, 선생님이 계산하기 싫으니까 약간 컨닝 좀 할게요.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은 막 몰면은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은 0이 나온다. 됐습니까? 됐어요? 됐니? 자, 그럼 질문 여기서. 자, 오늘 문제수 별로 없으니까 쓰잘데기 없어요. 여러분들은 이제 이 방정식을 풀어야 되는데 이 방정식을 풀려고 인수분해는 안 될 거야. 맞지? 맞아, 틀려? 완전제곱식이나 근의 공식을 쓸 거야. 맞아? 뭐 할 거야? 근의 공식 쓸 거야? 완전제곱식 쓸 거야? 뭐해? 어떨 때 편하다 그랬어? 완전제곱식.
여러분들이 완전 제곱식은요, 어떨 때? X제곱 플러스 짝수 x 플러스 얼마가 0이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완전 제곱식 쓰는 게 제일 편해. 조건은 여기가 1이어야 되고 여기가 짝수여야 돼. 됐습니까? 완전 제곱식 만들 때 뭘 쓰는 게 좋아? 시작. 반의 제곱. 다시 뭐라고? 반의 제곱이기 때문에 우리는 뭐만 쓰면 돼? 시작. 반만 쓰면 돼. 여기까지. 됐습니까? 됐어요? 그리고 봐봐. 여기 숫자가 얼마 있어야 돼? 시작. 16. 여기 1 있으니까 양쪽에 얼마 더해? 15. 이렇게 끝나버린다. 여러분들이 완전 제곱식 만들 수 있으면 이거 이제 뭐 거의 암산이죠. 뭐 x는 뭐가 돼? 4 플러스 마이너스? 응? 계산이 틀렸나? 아, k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또 해줘야 되고. 자, 다시 볼게요. 3번. 자, 요렇게 완전 제곱식이 있어. 자, 3번 별표 쳐놓고 이 식을 여러분들이 완전 제곱식이기 때문에 정리를 한다면, 다시 뭐를 한다면, 정리를 하는 게 이렇게, 쏘리. 이게 정리가 끝난 거야, 지금. 이 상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입니다라고도 쓰지만 완전 제곱식으로의 정리는 제곱은 얼마다라고 정리가 끝난 거죠. 됐습니까? 그리고 원래 풀어야 되는데 얘가 자, 해를 갖는다. 자, 그럼 해를 갖는다 그럼 떠오르는 게 판별식이 관련된 얘기가 있었는데 맞아 틀려? 얘는 완전 제곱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하면 돼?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 이해가세요? 제곱해서 음수가 되는 건 있다 없다? 없다. 다시 제곱해서 음수 되는 건 있다 없다? 그러니까 얘가 해가 없으려면 음수다 이렇게 해도 되고 정리를 해서 판별식으로 끌고 가도 되는데 여기서 굳이 판별식으로 갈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됐습니까? 그래서 K는 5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그냥 간단하게 끝이 나요. 자, 1번하고 3번. 자, 여러분들 색깔 펜 바꿔서 여러분들의 도움을 준다면 1번은 뭐 별 내용이 없는데 3번 같은 경우는 중요한 단어가 있다. 3번은 뭐가 있다? 해를 갖는다. 이런 단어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보고 있어야 된다. 자, 3번, 2번 갈게요.
자, 밑줄. 얘가 중요한 단어 뭐가 나왔어? 시작. 서로 다른 두 실근. 됐습니까? 그럼 서로 다른 두 실근 하면 떠오르는 게 뭐야? 판별식이 0보다 크다. 외우래니까. 자, 여기서 판별식 불러봐. D는 시작. 얼마? 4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다. 끝. 이런 걸 틀리면 안 되지. 틀리면 안 되는 겨. 자, 그 다음에 4번도 여러분들 하나 체크해 놔야 되고요. 여기서 봤을 때 여러분들이 떠오른 게 뭐냐면 2차 방정식이라기 때문에 m은 마이너스 1이 아니다. 맞아, 틀려? 그게 기본적으로 나와야 돼. 문제 읽기도 전에 요만큼까지. 근데 역시 뭐라 그랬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다. 그럼 어떻게 돼? M은 마이너스 1이 아니고, 맞죠? 판별식은 뭐보다? 0보다 크다. 넘어갈게요. 판별식 부를 수 있지? 판별식 불러봐. 옆에다 써볼까? 밑에 써볼까? 시작. 4 마이너스 4A C 0보다 크다. 물론 M은 마이너스 1이 들어가면 안 돼요. 안 돼요. 자, 5번. 자, 2차 방정식이 이렇게 있어. 이거는 이제 저기 여러분들 그 개념 잡는 거예요. 요렇게 써놓고서 여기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으면 이제 개념이 잡힌다는 얘기죠. 자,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m equal 0을 이제 풀 거야. 맞지? 뭘 쓸 거야? 시작. 근의 공식. 인수분해 안 돼요. 맞아, 틀려? 완전 제곱식 아니에요. 홀수기 때문에. 맞아? 근의 공식 쓰면 뭐부터 쓰라 그랬어? D. 다시 뭐라고? 야, 그거 기억하는 게 그렇게 힘드나? 자, D는 불러. B제곱 마이너스 4AC. 자, 근데 봐봐. 얘가 뭐야? X잖아. 맞지? 그럼 얘가 얼마란 얘기야, 지금 그림에서? 그래, 13이야. 뭐가 고민이야. 맞아, 틀려? D가 13이야. 근데 뭘 X까지 찾아? 자, 다시 7번. 똑같은 문제.
2차 방정식. 근의 공식 씁시다. 불러봐. D는 49 마이너스 4, 5, 2, K. 맞죠? 틀려? 근데 여기서 보니까 얘가 얼마라 그랬어? 맞지? 그러면 x는 시작 10분의 2a분의 맞지? 마이너스 b. 어머, a는 마이너스 7이네. 맞죠? 예, 좋아요. 너무너무 쉬운 문제들. 너무 쉬워서 짜증나요. 자, 다시 요거 근이 이거래. 자, 뭐 할 거야? 완전 제곱식. 왜 그러냐면 이거 근의 공식 써도 돼. 봐봐. 근의 공식 써도 되는데 여기가 1이고 짝수니까 완전 제곱식이 편하다는 얘기죠. 맞습니까? 자, 완전 제곱식 불러봐. 시작. X 플러스 4의 제곱은 끊어. 얼마야? 15. 그럼 x는 뭐가 돼? 마이너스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5. 인정? 맞니? 얼마나 편해? 8번. 오, 체크. 체크. 왜 체크? 뭐 할 거야? 그렇지. 전개해도 돼. 근데 얘는 x-2가 많기 때문에 전개하는 것보다는 그냥 x-2를 t로 보면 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8이 0이니까 인수분해 되죠? 2, 4 마이너스 플러스. 따라서 t는 얼마? 2하고 마이너스 4다. 됐나요? 그럼 이제 x값 나오죠? 여기다 얼마? 얼마? 2만 더하면 되는 거잖아. 맞아, 틀려? 얘가 x-2니까. 9번. 이걸 뭐로 만들래? 이거를, 아, 펜이 왜 이러지 대체 마음에 안 들게? 이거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라 얘기를 했는데, 자, 봐봐. 이뻐, 안 이뻐? 안 이쁘지? 그러니까 뭐 할 거야? 불러. 시작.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2b는 0이다. 됐습니까? 자, 완전 제곱식 만들기 너무너무 쉽죠? x 마이너스 4의 제곱은 16 마이너스 2b다. 계산 끝. 됐습니까? 16은 뭐야? 요 4 때문에 양쪽에다 더해준 거예요. 됐습니까? 완전 제곱식 만들 때는 상수항 넘겨놓고 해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아이, 뭐, 보기도 귀찮아. 이거래. 보이나? 보여, 안 보여? 불러? 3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1은 0이다. 인수분해 돼, 안 돼? 여러분들 제가 근의 공식에서 짝수 공식을 한 적이 없어. 이거 완전 제곱식 안 쓰고 우리는 근의 공식 쓸 거야. 맞지? 불러. D는 64 마이너스 4 AC. 그럼 얼마야? 52? 다시 얼마? 미리 정리해 놓을게요. 4 곱하기 13이야. 이해되니? 왜 이렇게 하는지 알지? 왜 이렇게 정리해 놓는지 알아 몰라? 어차피 우리 루트 안에 들어갈 거잖아. 그래서 정리해 놓는 거야. 그래서 x는 불러봐. 2 곱하기 3분의 마이너스 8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13이니까 3분의 마이너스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3이 된다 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죠. 뭐 문제 그렇게 안 어려워요. 그냥 계속 근의 공식 쓰는 거밖에 없어. 선생님, 왜 오늘도 또 빨리 끝나나요? 그럴 것 같네요. 자, 10번. 넘어갑시다. 끝났죠? 뭘 읽어? 그치? 뭐 쓸 거야? 당연히 완전 제곱식 쓰겠지. 자, 12번. 오! 문제 뭐 이렇게 쉬워? 자, 얘를 열심히 했더니 얘가 나왔어. 맞아, 틀려? 풀어봐. X는 시작. 마이너스 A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맞아요? 끝. 행복한데? 일찍 끝나서? 이거 M. 자, 불러주세요. D는 9 마이너스 4, 5가 되네? 1, 1이니까. 그치? 따라서 X는 시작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맞아요? M은 얼마란 얘기야? 2분의 3 마이너스 3 플러스 루트 5겠죠. 큰 근이라 그랬으니까. 맞아, 틀려? 3 플러스 루트 5하고 3 마이너스 루트 중에 큰 거는 3 플러스 루트 5다. 자, 15번. 이거 완전 제곱식 만들라고 말해놨어요. 싫어, 안 해. 자, 14번 별표.
근을 갖지 않는다. 그렇지. 여기서는 판별식 쓰는 게 편해. 맞아, 틀려? 여러분들이 완전 제곱식을 쓰게 되면 여기다 그냥 낙서. 봐봐. 판별식 대용으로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은 x-p의 제곱은 q다라고 했을 때 얘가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야. 맞지? 이게 근의 개수에 관련된 얘기야. 근의 개수에 관련된 얘기는 판별식을 쓸 것인가 완전 제곱식을 쓸 것인가 두 개 차이가 있죠. 됐습니까? 편한 거 골라서 쓰면 돼. 알았니? 근데 얘는 그냥 판별식 쓰는 게 편할 거야. 맞아, 틀려? 됐어요? 됐냐고? 자, 조금 어려운 얘기 하나 해볼까? 2차 방정식에서 A하고 C하고 부호가 다르면요. 판별식은 무조건 0보다 커. 0보다 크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 서로 다른 두 실근, 두 근을 갖는다는 얘기예요. 자, 이 말 이해되나? 그러니까 A 곱하기 C가 음수면 근이 무조건 몇 개야? 시작! 두 개. 이해돼, 안 돼? 왜? D가 뭐야? B제곱 마이너스 4AC잖아. 맞아, 틀려? 근데 A 곱하기 C가 음수면 얘는 무조건 양수잖아. 맞지? 그러니까 얘네는 봐도 그냥 안 봐도 어머, 근이 두 개야 얘는. 왜? 1하고 마이너스 2니까. 맞아? 됐어요? 얘는 마이너스 20이니까 너도 몇 개야? 두 개야. 여기가 둘의 부호가 다르면 너도 몇 개야? 두 개야. 다시 너도 몇 개? 넌 몇 개야? 너도 두 개야 그냥. 이렇게 찾을 수도 있어요. 됐습니까? 됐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판별식을 쓸 줄 알면 선생님이 업그레이드로 주려고 숨겨놨던 거야. 판별식을 쓸 줄 알면. 16번.
10을
10을 곱하고 나서 정리해야죠. 이쪽에 숫자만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맞아, 틀려? 아, 좋아. 자, 그 다음에.
자, 마이너스 4가 뭐라 그랬어? 두 근의 곱. 다시 두 근의 뭐라고? 두 근의 곱을 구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쭉 어디 있어? 응. 이거는 뭐를 해야 돼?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에서 두 근의 합 알파 베타는 얼마예요? 시작. A분의 마이너스 b야. 맞지? 알파 곱하기 베타는 얼마야? 시작. A분의 c다. 됐어요? 몰라도 된다, 안 된다? 몰라도 된다. 왜? 근구에서 더하고 곱하면 되니까. 맞지? 그럼 뭐하러 비싼 돈 내고 학원 다녀? 그리고 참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내년에는 근구에서 안 해요. 이렇게 구하지. 됐습니까? 됐나요? 그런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일반형에서 이렇게 쓰는 거고 여기는 뭐야? 완전 제곱식이잖아. 다시 무슨 제곱식? 괜히 힘들게 펼칠 필요 있어 없어? 그냥 근 구할 수 있죠? 불러. X는 얼마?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K. 인정? 그럼 두 개를 곱할 거야. 한 근은 2 플러스 루트고 한 근은 2 마이너스 루트야. 맞지? 얼마야? 시작. 4 마이너스 K가 나오겠죠. 물론 이거 여러분들이 정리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됐습니까? 정리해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읽어도 된다. 자, 19번. 어어. 요거의 해가 이거래. 뭐부터 해? 3부터 나눠. 불러. x-2의 제곱은 sorry 3분의 a야. 됐습니까? 그럼 보이죠? 뭐가 보여요? 3분의 2가 얼마란 얘기야? 2란 얘기가 벌써 보이지? 맞아, 틀려. 그리고 b는 얼마야? 시작. 2. 요거 넘어갈 거 아니야. 에이, x는 얼마야? 시작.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a. 그러니까 b는 2겠지. 아는 이놈아. 이게 뭐 알 건덕지나 있나? 벌써? 이상하다. 니네 말고 수업할 때는 이거 제대로 다 작동을 하는데 왜 여기서만 이게 제대로 작동 안 하지? 자, 뭐를 하자?
이거 이름이 뭐야? 완전 제곱식. 다시 무슨 제곱식? 여기 봐봐. 이거 완전 제곱식 하려면 제일 먼저 뭐부터 해야 돼? 불러? X제곱 마이너스 3분의 4x 마이너스 3분의 2는 0이다. 잘 모르겠으면 차분하게 쓰세요. 근데 완전 제곱식을 만들 때는 우린 우선 요것만 보고 만들 거야. 맞아, 틀려? 중요한 포인트는 뭐예요? 반의 제곱. 다시 뭐의 제곱? 조금 줄여보자. 쓸 때는 뭐만 써? 반만 쓰면 된다 그랬어. 맞지? 그럼 써버려! x-3분의 2의 제곱. 여기까지 인정? 그리고 이제 숫자 맞추는 거야. 여기 얼마가 있어? 는 9분의 4잖아. 다시 얼마? 9분의 4를 더한 거야, 양쪽에다. 그리고 이 새끼 넘기는 거야. 이게 여러분들이 결론적으로 결과를 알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거죠. 20번 넘어갈게요. 21번도 넘어갑시다. 양쪽에 뭐 15부터 곱하고 시작하겠죠? 그쵸? 그리고 근의 공식 쓸 것이고. 자, 두 근을 직접 구하려네? 23번도 넘어가고. 자, 22번. 이 방정식이 뭐라고? 중근. 다시 무슨 근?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야? 알겠니 뭔지? 안 들려. 뭘 치환해? 에이, 그걸 왜 치환해? 안 치환해도 돼. 아니지. A는 마이너스 1이 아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중근이니까 선생님 판별식이 0입니다 해놓고 문제가 틀리는 게 이거야. 됐어요? 됐습니까? 됐냐고? 됐지? 물론 이 문제하고는 상관이 있을래나? 있죠. A는 마이너스 1이 아니다. 자, 24번. 저건 또 머리 빗고 있어. 저거 빡빡 밀래니까 저. 응? 영훈? 언제 밀겨? 자, 보자. 영훈아, 24번 대답해봐. 이거 대답하면 저기, 머리 빡빡 미는 거 취소. 어? <laughs> 밀어야겠어? 자, 이거 보면서 떠오르는 게 뭐야?
전개해야 되지? 치환이지, 뭐. 그치, x-y. 그러니까 x-y를 뭐라고 보자? T라고 보면. 다시 뭐라고 보면? 불러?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2가 0이니까. 따라서 인수분해 되죠? 3, 4 플러스 마이너스. T는 마이너스 3 또는 4다. 인정? 근데 여기서 뭘 구하래? 시작. T. 그런데 T는 뭐래? 양수래. 맞아, 틀려? 끝. 저거 꼭 끝에 가서 손가락 얹어. 숟가락 얹어. 4 맞아. 자, 보세요. 여러분들 실제로 오늘 이렇게 풀어봤는데 지금 요즘 풀고 있는 문제들은 기본적으로 다 풀 수 있어야 돼. 막히면 안 돼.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근데 푸는 것도 풀어서 맞춥니다가 아니라 아주 정확하게 빨리 풀어야 되죠. 됐습니까? 됐어요? 오늘 2차 방정식 여러분들 근의 공식 사용해가지고 그냥 계속 또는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서 2차 방정식 풀이를 했어요. 됐습니까? 그리고 오늘 뭐 근과 계수의 관계나 2차 방정식 만드는 건 잘 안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는 다음 시간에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됐습니까?
예.
일요일 날 1시부터 계속 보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늦지 마시고요. 까먹지 마시고요. 자.